안녕하세요, 신입생 여러분. 중간고사는 잘 보셨나요? 지난번 영상에서는 우리 대학 남문에 있는 건물들에 대해 소개해드렸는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파릇파릇한 여름의 시원한 매력을 가진 서문 캠퍼스의 건물들에 대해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서문 잔디밭을 따라 들어오면 산학협력 및 창업 보육의 활성화로 대전대학교의 미래 발전 동력을 구축하고자 지어진 산학협력관이 있습니다. 견고하고 심플한 조형미로서 강인한 의지를 엿볼 수 있는 건물이며 산학협력단, 링크플러스 산업단, 경영컨설팅연구소, 창업보육센터, 어린이급식지원센터, 도시재생 건축공간전략연구소, 지역혁신센터가 있습니다. 산학협력관에서 나오면 바로 옆에 융합과학관이 있습니다. 융합, 창의의 교육 특성화 추진 의지와 비전을 상징하는 건물로 우리 대학 건축물 가운데 유일하게 여성 건축가가 설계한 건물입니다. 부드럽고 포근하며 단정한 기품을 담고 있는 것이 특색입니다. 이 건물에서 글로벌 문화 콘텐츠학부, 경영학과, 정보통신학과, 정보보안학과, 컴퓨터공학과가 수업을 듣습니다. 융합과학관의 바로 옆에는 문무관이 있습니다. 삼각형 중정을 중심으로 깔끔하고 단아한 조형미를 갖추고 있는 문무관에서는 학군단이 설치되어 있어 사병 내무반과 체력 단련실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또한 행정학과, 정치외교학 전공, 의료경영학과, 군사학과가 이 건물에서 수업을 듣습니다. 문무관 정문과 연결된 계단을 통해 올라가면 우리 대학 최초로 지은 기숙사 건물을 개조한 4차 산업혁명관이 있습니다. 4차 산업혁명관에서 조금 위로 올라가면 오른쪽 건물로 연결되는 길이 나오는데 그곳이 바로 한의학관입니다. 한의학의 특색을 한국의 전통미와 연계하여 현대적으로 재해석한 건물로 건물 내부의 인테리어에서는 정감 어린 한국적인 공간 미학을 느낄 수 있습니다. 한의학관에서 위로 쭉 올라오면 교양 수업을 듣는 30주년 기념관이 있습니다. 개교 30주년을 맞이한 2010년에 지은 건물로 본부 행정동과 교양 강의동으로 나뉘어서 지었습니다. 30주년 기념관은 우리 대학의 과거와 현재를 잇고 미래의 도약을 상징하는 랜드마크로서의 성격을 띠고 있습니다. 생명, 소통, 조화, 상생이라는 우리 대학의 교육 철학을 엿볼 수 있으며 무엇보다 건축으로 인해 절개된 자연을 건축으로 치유, 재생시키고자 했다는 점에서 의미가 있는 건물입니다. 30주년 기념관 정문 기준으로 오른쪽 사선에는 문과대 건물로 지어진 인문사회관이 있습니다. 우리 대학 건물 가운데 가장 많은 강의실과 연구실을 가지고 있으며 개교 8년 만인 1989년 종합대학교로 승격된 이후 우리 대학이 비약적 발전과 성장을 도모하는 데 있어 중요한 역할을 담당한 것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후발대학으로 출발한 우리 대학이 지역의 명문사학으로 주목받는 시기에 지어진 의미 있는 건물입니다. 인문사회관에서 나오면 교육철학과 건축미학을 결합하여 지은 상징적 건물인 혜화문화관이 있습니다.
외적 형태미와 공간 구조적 아름다움이 있는 건물이며 건물 자체가 개별적 정체성과 빼어난 미학적 가치를 지녔음에도 불구하고 기존의 건물들은 물론이고 자연지형과도 친근하게 어우러지며 멋진 조화를 이루고 있어 전국의 건축학도들과 사진작가들이 찾아오는 탐방 명소입니다. 혜화문화관 기준 오른쪽에 있는 계단으로 내려오면 제2생활관이 있습니다. 내부 구조의 다양성을 도모하고자 3개의 동으로 나뉘어서 지었으며 아늑하고 고요한 산자락에 자리 잡고 있어 휴식과 숙면, 그리고 학습 공간이 한데 어우러져 편의성과 효율성을 갖춘 최신식 시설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제2생활관의 바로 앞에 국제생활관이라고 불리는 제3생활관이 있습니다. 두 개의 동으로 나뉘어 있으며 외국인 유학생들과 교수들의 기숙사입니다. 그 옆에는 2013년 민현식의 설계로 실용성과 기능성을 갖춘 여학생 전용 생활관인 제4생활관이 있습니다. 제4생활관 옆에는 우리 대학 학군단 여후보생을 위한 내무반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지금까지 우리 대학 서문 건물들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이로써 우리 대학의 아름다운 캠퍼스를 쭉 둘러보았는데요. 자신이 속한 전공관에서 수업을 들을 수 있기를 바라며 다음 영상에서 만나겠습니다. 감사합니다.